안녕하십니까. 부산영도구에 위치한 샤인모터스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내용은 광택의 이론 중에 가장 기초적인 크레이 사용법에 대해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마른 상태에서 하면 안 되고 윤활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비눗물도 괜찮고, 그랬을 때 요만큼, 예, 이것만큼 원래 이렇게 큰 제품입니다. 요만큼 사용해서 쓰고 버리는 거예요. 이거를 다시 재사용하게 되면 이 안에 이물질이 지금 여기도 박혀 있는데 이게 자꾸 데미지를 긁어버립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이 사용하다가, 아, 요거는 요 안에서 이물질로 인해서 재스크래치가 발생한다 싶으면 또 이 부분, 요 부분을 조금씩, 예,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또 빼서 이런 식으로 작업하고 버려야 됩니다. 이거를 아깝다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뭉쳐놓고 막 일하는데 그거를 재사용하면 할수록 차량에 데미지만 발생을 합니다. 참고하시고, 가장 광택의 기본입니다. 광택을 내기 전에는 1의 이물질이 있어도 안 됩니다. 왜? 그게 패드에 걸려서 스웨일을 발생시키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광택 공정 중 전처리 작업에 이 크레이 작업을 꼭 하셔야 됩니다. 다들 하고 계시죠? 예, 다 아는 정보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보 드리는 오늘 크레이 사용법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